내란 종식 본질을 외면하는 경마식 대선 보도 언론을 파면한다. 21대 대통령 선거 대체 왜 하는 겁니까? 폭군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해 ‘국민의 이름으로’ 파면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는 한 명의 지도자를 새로 뽑는 그런 단순한 선거가 아니지 않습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이 주도한 내란을 종식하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중대 선거입니다. 그런데 언론계의 내란 수괴 조선일보를 비롯한 기득권 언론의 보도에선 이런 간명한 문제의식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문제의식은커녕 오히려 적극적으로 문제의 본질을 은폐하고 조작하고 시민을 세뇌하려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이들 매체의 보도를 보면 이번 선거는 내란과는 전혀 무관한 그저 또 하나의 일상적인 선거일 뿐입니다. 선거의 직접 원인인 내란을 문제 삼지 않고 경마중계하듯 누가 선거에서 유리하고 불리한지만 의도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일을 앞두고 내란 동조 또는 방조 세력인 김문수, 이준석 두 후보의 단일화를 연일 집중 보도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선거 때마다 의뢰해온 검증 보도도 이들은 하지 않습니다. 마치 누가 내란을 막으려 했고 누가 동조 방조했는지 가려질까 두려워하는 듯합니다. 한술 더 떠 누가 대통령이 되면 총통이 될 것이라느니 삼권을 모두 휘두르는 삼권 독재자가 될 것이라느니 요설을 떨며 교묘히 내란 세력 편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내란 수괴 재판정에서 문을 부수고라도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윤석열의 육성 지시와 전달 과정이 담긴 녹음, 녹화 영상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벌어지고 있습니다. 민주화와 자유언론을 위해 싸워온 우리 언론인은 언론의 이런 본말 전도 적반하장 보도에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 이에 오늘 언론인의 이름으로 이들 내란 옹호 기득권 언론에 파면을 선고합니다. 자유언론의 이름 뒤에 숨어 민주주의와 언론 자유를 파괴하려 한 그 내란을 옹호하는 언론은 더 이상 언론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내란 세력과 함께 퇴장당해 마땅합니다. 깨어있는 민주시민과 함께 우리는 내란 종식 선거를 단순 여야 대결 선거로 몰아가는 언론의 음흉한 훈계를 폭로하고 격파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나아가 이런 사이비 언론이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온 힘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2025년 5월 28일 동아투위, 조선투위, 80년 해직언론협의회, 언론비상시국회의 회원 등 언론인 일동.